이재명 정부의 당면 과제는 민생경제 회복입니다. 앞서 비상경제대응 태스크포스 구성을 공약했던 이 대통령은 곧바로 경제 활성화를 위한 추경 편성에 나설 걸로 보입니다.
네, 경제 외적인 측면에서는 대법관 증원과 검찰의 수사, 기소권 분리 등을 핵심 공약으로 제시한 사법개혁에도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장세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재명 당선인은 취임 즉시 일 호 지시로 비상경제대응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최소 삼십조 원 이상 규모의 추경을 편성하겠다는 입장을 수차례 밝혔습니다.
지금 가장 주목해야 될 가장 심각한 문제는 민생 문제입니다. 경제 상황 점검을 가장 먼저 지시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경안엔 소비 진작을 위한 지역화폐 발행 예산과 소상공인 채무부담 완화 대책 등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기획재정부에서 예산 기능을 분리하고 기후에너지부를 신설하는 조직 개편에도 착수할 걸로 보입니다. 부동산 정책은 세금을 통한 억제책보단 공급 확대로 가닥이 잡힐 전망입니다. 공약으로 제시했던 이사의 충실 의무를 확대하는 내용의 상법 개정, 자사주 소각 의무화 등 주가 부양에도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공약으로 제기했던 사법개혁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당선인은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고 대법관의 수를 늘려 상고심에 대한 국민 신뢰도를 높이겠다는 구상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
저는 검찰 수사권 문제는 어쨌든 기소하기 위해서 수사하게 허용해서는 안 된다. 수사와 기소를 분리를 해야 돼요.
국방부 장관을 민간에 맡기는 것을 추진하는 동시에 외교 안보 정책에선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지향할 걸로 보입니다. 티비조선 장세희입니다.